안녕하세요. 법인 설립 십 년차 분양대행사 대표 이십 학번 민병성입니다. 현재 연매출은 약 오십억 정도이고요. 오 년 전 친환경주택 시공법인을 설립해서 현재 국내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재작년에는 충남 아산 탕정에 공인중개법인을 설립하고 현재 전북 전주에 분사무소를 추가로 두고 있습니다. 항상 학력에 대한 아쉬움이 있었어요. 사업하느라 바쁜 와중에도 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 대학이 있다는 지인의 추천과 더불어 때마침 제가 진행하는 사업과 관련 있는 부동산학과가 개설되어 있어 진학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학과 분위기는 화기애애하고 좋았습니다. 특히 학우 간 동문회 교류가 무척 유익합니다. 다른 지역에 계신 동문들에게 시장조사차 전화드리면 허심탄회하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주시거든요. 경쟁업체에 근무하고 있더라도 아낌없이 정보 교류가 가능하다는 점이 정말 놀라웠습니다. 부동산학과의 탄탄한 동문 네트워크를 실감할 수 있었어요. 부동산 분야뿐만 아니라 관련된 법학, 교양 등 다양한 부분에 대한 지식을 쌓을 수 있습니다. 또 현재 바뀌는 법령 같은 것들도 빨리빨리 접할 수 있고 시장의 흐름을 계속 따로 배우니까 경영의 참고도 많이 되었습니다. 저는 특히 지도교수님의 부동산 경기 변동 이론이 기억에 남습니다. 경제 흐름에 관한 강의였는데요. 현재 경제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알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예측도 가능해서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솔직히 직장인이나 가정주부가 시간을 낸다는 게 정말 어렵잖아요. 배우고자 하는 게 있어도 시간이 안 맞거나 교육장이 너무 멀 수도 있고요. 그런데 사이버대학은 무엇보다도 시공간의 제약이 없으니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때에 수강할 수 있고 시험도 치를 수 있죠. 배움의 기회를 가장 잘 누릴 수 있는 최적의 공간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덕분에 저도 틈틈이 짜투리 시간을 활용해서 공부할 수 있었거든요. 게다가 사업을 하다 보면 회식과 출장이 많습니다. 사이버대학이 아니었다면 학업을 끝까지 해내지 못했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공부를 오랫동안 하지 않았으니까 처음에 저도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할 수 있는 만큼만 해보자 하는 생각으로 시작했고요. 그런데 미리부터 겁먹을 필요 없습니다. 열심히 듣고 필기 잘하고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게 노하우의 전부입니다. 공부 별거 없어요.
부동산학과에서 공부를 하면서 마치 그 옛날 학창시절로 돌아간 듯한 느낌을 받곤 했습니다. 젊어진 것 같은 착각이 들기도 했죠. 경제를 움직이는 가장 큰 축이 부동산이라고 생각합니다. 충분한 정보만 있다면 리스크 없이 투자할 수 있는 가장 큰 재테크 중에 하나라고 자부합니다. 부동산 투자와 같은 재테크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관련 종사자라면 부동산학과에 진학하시면 큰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합니다. 저 또한 부동산학과에서 공부한 전공 지식들이 현업에서 톡톡히 역할을 할 때가 있어 뿌듯하고 만족스러울 때가 많았습니다. 전문대 졸업 후 사업을 시작해 바쁘게 지내다 보니 대학원에 갈 수 있을 것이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못하고 지냈습니다. 그런데도 항상 학력에 대한 아쉬움이 마음 한켠에 남아 있었죠. 하지만 사이버대학교에 진학하고 공부를 하면서 대학원에 대한 꿈을 새로이 가지게 되었습니다. 졸업 후에는 대학원에 진학해 좀 더 깊이 있게 공부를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다시금 새로운 출발선에 선 기분입니다. 지원을 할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 분들에게 망설이지 말고 도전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한국 사람은 일단 저질러 놓으면 어떻게든 수습하게 돼 있습니다. 용기 있는 결정으로 스스로에게 좀 더 가치 있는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시간 순식간에 갑니다. 졸업 후 내 앞에 펼쳐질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만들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